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모두 어제 경선 후보 등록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번 대선은 갑작스럽게 열리기도 했습니다마는 초단기 승부가 될 선거라서 여야 정치권이 무척이나 분주할 텐데요. 과연 민심은 어디를 향할까요? 지금부터는 국민의힘의 김상욱 의원 모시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돼 있는데요. 의원님 나와 계시죠?
네, 반갑습니다. 김상욱입니다.
예, 국민의힘은 이제 이십이 일에 네 명이 추려질 때는 국민 여론조사 수치 민심 백 퍼센트가 반영이 되고 그 후에는 당심과 민심을 오 대 오 비율로 하고 있는데 아마 그 역선택 방지 룰 도입 때문에 유승민 전 의원 같은 분은 아예 출마 자체를 어, 포기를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경선 불출마를 선언을 했는데 이런 룰에 대한 갈등은 좀 어떻게 지켜보셨습니까?
뭐, 개인적으로는 이번 대통령 보궐선거가 우리 당이 배출한 대통령의 잘못으로 치러지는 선거입니다.
예.
그러면 국민들께 당연히 죄송하고 송구한 마음도 반성하고 어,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재발을 약속한 그런 마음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예.
그런 마음과 이제 국민들께서 다친 마음, 다친 마음에 대해 사죄하는 뜻에서라도 국민 전체의 의견이 더 반영되는 것이 어, 제대로 된 경선 룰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뭐 실질적으로는 국민 전체의 마음보다는 뭐 국민 경선 여론을 반영한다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역선택 방지 조항 때문에 당원 중심의 의견이 반영될 수밖에 없는 룰이 생겨버린 것 같고요.
예.
그러다 보니 어, 당원 안에서는 지지도가 약하지만 국민 전체 지지도가 조금 높았던 유승민 의원 같은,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어, 경선 참여를 포기한 게 아닌가 싶고요. 어, 사실상 좀 많이 어, 원칙을 지켜가지 못하는 모습이 아닌가 하는 우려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 그 의원님 보시기에 지금 네 명 후보 추리는 게 상당히 좀 관심이 높지 않습니까?
예,
뭐 아무래도 빅쓰리라고 하는 김문수, 그다음에 홍준표, 그리고 한동훈 이 세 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한 자리 놓고 싸움이 좀 치열할 것 같은데 어떤 분이 좀 그 자리에 올라갈 걸로 좀 예상을 좀 해보실 수 있을까요?
네네, 네. 글쎄요, 제가 <laughs> 예상하는 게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상대적으로 안철수 어, 의원이 좀 많이 어, 지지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는데, 근데 그건 뭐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아하. 예.
그리고 중요한 건 어떻게 보면 이번에는 뭐 사 등은 큰 의미가 없는 그런 경선인 것 같습니다.
예.
뭐냐면 어, 결국 사자 경선 후에 양자 경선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음흠.
사자 경선인 경우에는 예, 사자 경선인 경우에는 지금 뭐 여론조사상 이제 뭐 한동훈 후보나 아니면은 뭐 또 홍준표 후보나 이런 분들이 좀 해볼 여지가 생기는데 양자 경선으로 가버리면 결국에는 세대결 대 세대결이 될 테고, 그러면 아무래도 한동훈을 찍을 수 없다 하는 분들이 다 같이 뭉치게 될 거거든요.
예, 결선 투표도 있고요. 음. 예.
근데 지금 여론조사상으로 보면 한동훈을 찍을 수 없다라는 분들이 다 뭉쳐버리면 반을 넘어버립니다.
예.
그러면 김문수 후보든 홍준표 후보든 한동훈을 찍을 수 없다라는 후보 쪽으로 표가 몰리면서 사실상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한 경선을 만들어버리는 그런 문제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더 큰 문제는 또 한덕수 권한대행이 나중에 경선을 하지 않고 별도로 나가서 뭐 통합을 하는 뭐 그런 형태의 모습도 보일 기획도 있는 것 같아서요.
어허. 음. 예.
좀 원칙을 지켜야 하는, 뭐 보수당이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원칙을 잘 지켜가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지금은 원칙을 지켜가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좀 변칙이 좀 난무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결선 투표가 있다 보니까 네 명을 뽑더라도 한 분이 과반을 넘어버리면 끝나는데 안 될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되면 이제 결선 가지 않습니까?
네네.
만약에 그렇다면 의원님 보시기에는 이건 뭐 예상입니다만은 탄핵에 뭐 반대하는 분, 탄핵에 찬성하는 분 아마 요렇게 좀 당의 구도가 나뉠 것 같은데 어느 진영에서 더 결선 투표 가면은 그럼 유리하다고 보시는 겁니까?
네. 뭐 국민 전체 여론은 당연히 탄핵 찬성이 많이 우세하죠. 그런데 우리 당내 여론은 아무래도 지지층 자체가 좀 강성 지지층으로 많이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탄핵 반대가 더 좀 유리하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아하.
이건 뭐 개인의 생각이라기보다는 지금 나오고 있는 여론조사의 결과고요.
예.
결국 민심과 당심, 그리고 당심과 원내의 여론이 다 따로따로 움직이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의원님 뭐 어제 이슈가 됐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나경원 후보가 어떤 사진을 하나 올렸는데 드럼통에 들어갈지언정 절대 굴복하지 않겠다 이런 메시지를 냈어요.
네네.
아마 이재명 대표를 좀 겨냥한 뭐 강한 메시지 아닌가 싶은데 이런 게 당에서는 잘 통합니까?
네.
<laughs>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좀, 저는 조금 당황했습니다. 뭐, 보수당은 품위를 지켜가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용기라고 하는 것은 정말 어려울 때 비겁하지 않는 것이 용기라고 생각합니다.
예.
어, 나경원 후보 같은 경우에 비상계엄 당일날 계엄 해제하러 국회로 오지 않았었습니다.
음흠.
그랬는데, 어, 지금, 글쎄요, 뭐 드럼통 들어가는 극단적인 사진을 보여주는, 어, 너무 좀 자극적인 그런 사진을 보인 건데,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예.
우리 당에서 어, 지난 탄핵 정국 때도 그랬지 않습니까? 헌재를 때려 부수자, 법원을 때려 부수자라는 말들이 쉽게 나오고, 그 말에 특히 정치인이라면 그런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파장을 줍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어, 특히 다선 의원, 중진 의원이라면 특히 또 보수의 중진 의원이라면 좀 더 신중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예.
네네.
의원님은 이 한덕수 차출론에 대해서 뭐 당내 분위기 뭐 어느 정도 이게 지금 사실이 좀 있는 내용이다라고 평가하십니까?
뭐 저희 말씀 올렸던 것처럼 국민의힘 국회의원 원내와 또 일반 당원들과 일반 민심의 여론이 다 따로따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저희 국민의힘 국회의원 원내에서는 한덕수 차출론이 엄청나게 힘을 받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아하.
아무, 예, 예.
원내에서요?
아무래도 뭐 친윤 그룹을 중심으로 한 뭐 절대 다수의 의원님들이 어, 한덕수 차출론에 힘을 실어 싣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예. 어.
조금 의아한 것이 한덕수 권한대행은 국민의힘 당원이 지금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경선에 참여하고 있지도 않고 참여할 계획도 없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의원들이 한덕수를 뽑아오려고 하는 것은 이것이 당헌 당규에 맞는 일인지 라는 좀 혼란스러움을 좀 느끼고 있고요.
음.
어떻게 보면 당원이 아닌 사람의 당선을 위해 다들 움직이고 있는 모습인 거지 않습니까? 당원인 사람의 당선보다는 그런 모습들이 조금 혼란스럽게 저는 느껴지고 있고, 뭔가 자꾸 원칙에서 어긋나서 결, 본인들이 바라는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뭔가 변칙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원칙을 지켜야 하는 보수당의 이미지가 맞는가, 또 이것이 국민들께 어떻게 비춰질 것인가 하는 우려는 좀 가지고 있고요.
예.
한덕수 권한대행도 대통령 선거에 나설 마음이 있으면 경선부터 참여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예. 대선을 앞두고 이제 국민의힘의 전략이 상당히 중요할 텐데 아무래도 뭐 민심을 강조하는 우리 김상욱 의원님의 의견은 매우 좀 소수일 걸로 보여지고요. 아마 당내에서는 뭐 개헌론을 또 가지고 온자, 온다든지 아니면 또 이재명 후보에 대한 뭐 지속적인 공세, 그 반명 프레임을 짜가지고 아마 어, 거칠게 공격하는 뭐 아마 그런 전략이 될 것 같은데 이게 좀 님은 좀 어떻게 보세요?
네네. 우선 이번에 치르는 선거는 대통령 선거입니다. 어, 검찰총장을 뽑는 선거가 아닙니다.
예.
한 나라의, 한 나라를 이끌 지도자를 뽑는 선거이기 때문에 나라 전체를 보고 사회 갈등을 통합을 하고 나라의 미래와 발전과 정책과 아젠다를 제시하고 그것으로 모든 국론을 모아가는 그런 과정이 또 그런 지도자가 나타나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이 중요하지 않게 다뤄지고 누군가를 공격하는 게 중심이 되어버린다면 누군가를 공격하는 건 검찰총장이 할 역할이죠. 근데 이게 대통령으로 나서는 사람, 특히 지금의 대통령, 대한민국 대통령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대한민국의 축소사회, 경제의 경쟁력을 또 잃어가고 있고 대외관계도 어렵습니다.
예.
그리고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등 이 패러다임의 변화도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어서 이번에 정말 대통령이 사회 통합과 아젠다 제시, 사회 변화를 이끌어가야 될 책임이 막중한 때입니다. 그러면 이런 것을 할 수 있는 역량 검증이 중심이 돼야 하는데 그게 아니라 어, 서로 간의 비판으로만 얼룩져서 그런 역량 검증을 할 수 없게 되어버린다면 어, 우리 국가 전체적으로 또 큰 손해가 되겠죠. 지금 어, 안타깝게도 대선이 그런 역량 검증의 과정보다는 외부의 적을 만들고 이 적을 통해서 어, 단결을, 단결과 정치적 영향력 확대를 꾀하는 반사적 이익에 집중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이런 부분들은 좀 우리가 되돌아봐야 하는 부분이라 생각하고요. 아무래도 어, 좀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당이 좀 그동안 대선에 대한 제대로 된 체계적 준비를 충분히 하지 못했기 때문에 또 후보자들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러다 보니 마음은 급하고 준비는 덜 돼 있다 보니 좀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명 빅텐트, 그러니까 반 이재명 빅텐트를 쳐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의원님 보시기에는 반명 빅텐트가 좀 실효성이 있다고 보세요?
네.
그럼 어디까지 품어야 된다고 보십니까?
저는 실효성이 없다고 봅니다. 아, 왜냐하면 빅텐트가 생기려고 하면 충분한 명분과 또 실리, 또 서로 마음을 맞출 수 있는 뭔가 있어야 되는데요.
아하, 예.
지금 보면 어, 어떤 나라를 같이 만들자라는 지향점이 없이 생기는 빅텐트고 오로지 반명만 내세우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속을 들여다보면 서로 성향이 완전히 다릅니다. 대통령 탄핵에 찬성했던 측, 반대했던 측, 그리고 또 어, 뭐 보수를 지향하는 측, 또 뭐 성향을 알 수 없는 측, 이렇게 빅텐트가 구성되면 이건 사실 역할을 할 수가 있을까요?
예. 예.
한 예로 이준석 어, 개혁신당 당대표가 국민의힘 특히 뭐 예를 들어 김문수 후보나 한덕수 권한대행과 같이 하려고 안 할 것 같거든요.
예. 뭐 과거에도 갈등이 있어서 당을 떠나기도 하고 뭐 이랬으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사실상 이것은 빅텐트라고 하는 것은 각자의 입장에서 자기 중심으로 뭉쳐라라는 바램을 얘기하고 있는 것일 뿐인 것 같고요.
음흠. 아, 예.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통령을 뽑는 선거입니다. 그러면 이 나라가 직면하고 있는 중대한 여러 위기와 과제들을 정확하게 직시하고 거기에 대해서 해결 방안을 제시하면서 국민들께 신뢰를 드릴 수 있는 나라의 미래를 열어 보일 수 있는 능력을 검증하는 단계입니다.
예해. 예.
이걸 집중을 해야지 국민들께서도 어, 믿음을 주시고 표를 주실 수 있는 것이지, 여기에 대한 얘기에 집중하지 않는다면 당장 선거 결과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이 이후에도 어, 이 국정을 이제 국정에 뭐 하다못해 야당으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도 쉽지 않은 국면이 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럼 의원님 이제 한덕수 차출론 나오고 있고 또 유승민 전 의원도 무소속 출마 가능성을 지금 검토하고 있다 이런 입장이 나오거든요. 그렇다면 빅텐트론이 성사되지 않는다고 본다면은 이준석 후보의 개혁신당까지 하면 이제 국민의힘 후보하면 사자로 나뉘어지는 사자 구도가 되는 건데 그럼 무소속 출마에 대해서 한덕수, 유승민 이 두 분에 대한 출마는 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 네. 어, 지금 이미 뭐 그렇게 방향은 상당 부분 좀 정해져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말씀 올렸던 것처럼 한덕수 권한대행의 출마 자체는 변칙이지 않습니까?
예.
변칙이고 또 이렇게 출마해버리면 경선에 뭐 기타, 일 인당 기탁금 삼억 원씩 내고 참여하고 있는 경선 참가자들은 뭐가 되는 건지, 또 당에서 정식으로 후보를 만드는 과정이 경선 과정이지 않습니까? 이 과정은 도대체 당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되는 건지, 당에서 경선을 진행 중이지만 뭐 당내 원내의 의원님들은 이 경선 후보를 인정하지 않고 밖에 있는 어, 한덕수 권한대행을 인정하겠다고 하는 거니까 사실상 이건 자칫 뭐 해당 행위로 볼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 조금 어, 혼전 양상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아마 유승민 전 대표님께서는 뭐 대선에 출마한다는 마음을 아직 굳히진 않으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대선에 그럼 출마하려고 하면은 뭐 당을 나가는 선택을 하신 다음에 하셔야 될 텐데 본인께서 당을 나가는 것에 대해서 상당한 조심스러운 생각을 가지고 계셔서 그걸 좀 더 지켜봐야 되는 문제 같고요.
예, 좀 지-,
어쨌든 뭔가 원칙이 지켜지고 있지 않은 선거 같다, 변칙이 난무하는 선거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좀 지켜보신다는 말씀으로 마무리하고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힘의 김상욱 의원님과 함께했습니다. 의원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